안녕하십니까. 위드심의원의 심정석원장입니다. 유방암이 정말 많죠. 그러다 보니 무언가가 만져지거나 가슴이 찌릿하게 아프거나 가렵거나 아니면 심지어는 어깨나 겨드랑이가 아플 때에도 유방암인가 하는 걱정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내원하시는 많은 분들께 저희가 해드려야 되는 중요한 점은 그 증상이 유방암 때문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저희가 그러기 위해서 하는 중요한 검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방 엑스레이. 여러분들께서 유방을 눌러서 찍는 검사다 해서 많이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시는 검사입니다. 그렇지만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유방초음파, 이렇게 두 가지가 기본 검사입니다. 기본 검사를 하고 나면 무언가가 있어서 생긴 증상인지 아무것도 없는데 정상 유선에서 발생한 증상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만일 무언가가 있다면 그 다음 단계의 진료는 그게 암인지 암이 아닌지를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조직검사입니다. 모든 환자를 조직검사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암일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라고 저희가 판단할 때 조직검사를 합니다. 조직검사를 하든 조직검사를 하지 않든 암이 아니다라고 결론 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암이 아니라고 진단되신 분들은 그 다음에 결정하셔야 될 것이 치료를 할지 치료를 하지 않아도 될지입니다. 그 부분은 매우 전문적인 지식도 필요하지만 환자분께서 치료를 필요로 하시는지 그렇지 않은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의사와 환자 사이에 충분한 대화와 믿음 속에서 진료 방침을 결정하게 됩니다. 만약에 암이라고 진단되신 분들은 요즘에 유방암 완치율이 매우 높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좋은 선생님께 진료받으시기를 부탁드리고 용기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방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됐을 때 정확한 진단은 향후 치료와 관리를 위한 기반의 역할을 합니다. 기본 검사인 유방촬영술과 유방초음파, 특수검사인 조직검사에 이르기까지 의료진은 정확함, 신속함뿐 아니라 환자분의 불안감과 고통을 어루만져 드릴 수 있을 만큼 숙달되어 있어야 합니다. 저희 위드심의원은 유방암의 검사와 진단에 이르는 모든 단계에서 최상의 수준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방멍울의 치료 방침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척도는 검사 결과에 대한 정확한 해석입니다. 암이라면 안타깝지만 지체 없이 치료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다행히 암이 아니라면 치료할지 그냥 놔둘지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위드심의원은 검사 결과에 대한 정확한 해석과 환자분 개개인의 치료에 대한 필요성을 면밀히 검토해서 최적의 치료 방침을 설정하실 수 있도록 언제나 도와드리겠습니다. 유방암에 대한 공포가 저희 의료진의 예상보다 훨씬 더 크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안전한 상태에 있으신 분들도 치료를 원하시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럴 때 환자분의 요구에 따라서 치료를 해드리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지만 그보다는 정확한 진료 결과를 제시하고 믿을 수 있을 만큼 꼼꼼하게 진료를 해드려서 환자분들이 치료받지 않고도 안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린다면 그것이 훨씬 좋은 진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진료해온 제 경험과 또한 많은 학자들의 연구를 공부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적절한 진료를 받으시고 가장 편안한 상태에 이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